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사무엘상 28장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사울은 고립됐습니다. 고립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고립은 하늘의 침묵으로 인한 고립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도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사울은 오갈 곳이 없는 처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늘로부터 고립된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라도 이 고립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블레셋 진영을 통과해야 됐기 때문에 사울은 변장을 하고 적진을 통과했습니다. 그만큼 사울은 다급했습니다. 그러나 신접한 여인을 만나서 결국 듣게 되는 말은 하나님이 너를 버렸고 내일 너는 죽게 된다 하는 말이었습니다. 사무엘이 나타났는데요. 사무엘은 과연 정말로 나타난 것일까요? 죽은 자가 산자의 세상에 나타날 수 있는 걸까요? 더구나 신접한 여인의 초혼의식을 통해서 그럴 수 있는 일일까요? 신접한 자들이 죽은 자를 자기 마음대로 불러 올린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며 그건 모두 그들이 벌이는 사기극일 뿐입니다. 설령 사무엘이 나타났다 하더라도 그것은 엔돌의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불러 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무엘을 현현시킨 것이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확정 선고를 내리십니다. 이런 비극이 또 있을 수 있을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귀가 어두워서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는 장벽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사울처럼 하늘이 막히지 않도록, 사방이 다 막혀도 하나님과는 막히는 일이 없도록 죄와 싸우고 또 회개에 힘쓰며 사는 사람들이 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